바람의 지도, 김수원. 임종을 앞둔 아버지의 발바닥, 바람을 밟고 다녔던 곳에 어둡고 습한 천상 열차 분야 지도가 있다. 하늘의 지도를 만들려고 가장 높은 바닥을 그렸지만 가장 낮은 바닥을 디뎌야 하는 발바닥은 천문의 지도가 되었다. 그것이 숙명이어서 발이 밟았던 바람의 주기율표를 별자리로 바꾸는 아버지는 연금술사였다. 북극성을 따라가다 보면 가족은 가장 빛나는 별이었다. 별자리마다 경락으로 빛났지만 척추는 무너져 있었다. 금을 따라 숨을 들썩이는 발바닥 지도를 보며 별자리를 찾는 삶이어서 별자리 쪽으로 펴는 발가락이어서 신발을 신으며 아버지는 발바닥부터 뜨거워지곤 했다.